안녕하세요. 황상민의 심리상담소 황상민티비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저 앞에 있는 이 화사한 꽃 보이시죠? 어, 어제 연구소에 워크샵이 있었는데요. 어, 제주도에서 오셨어요. 그런데 그 워크샵 오신 분이 어, 저희 어머님이 어, 황심소 팬이라서요. 제가 워크샵 간다고 하니까 어머님이 이 꽃을 꺾어가지고 꼭 황 박사님한테 전해드리라고 했어요. 해서 이 꽃을 가져오신 거예요. 와, 제가 너무너무 어, 놀래가지고 이 제주도에 계시는 황상민의 심리상담소 이 애청해 주시는 그 어머님한테 꼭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꽃을 앞에 보면서 여러분과 함께 방송을 하게 됩니다. 어, 그리고요, 이 어제 또 WPI 워크샵을 하는데요. 어, 이전에 WPI 워크샵에도 참여도 하시고 황심소 이 열렬하게 청취하시는 분이 도, 그 참가자들을 위해서 도시락을 만들어 가지고 오셨어요. 그래서 와, 진짜 놀랍다. 너무 감사하다. 그런데 황심소에 대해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저는 어, 나름대로 도움이 됐다고 하니까 참 좋아, 좋기도 하고, 아, 진짜 방송을 더 잘 만들어야 되는데 라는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박사님, 뒤에 있는 그림은 어떤 의미인가요? 크, 그런 질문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뒤에 있는 질문은요, 저 머리에 있는 여기 부엉이. 부엉이는 이제 위즈덤 센터의 상징인데요. 언젠가 저한테 상담을 어, 하러 오신 분이 어, 사실은 상담을 하기 위해서 진짜 오랫동안 당신이 결심을 하고 진짜 오셨잖아요. 그죠? 그런데 본인이 그림 그리는 걸 좋아해가지고 황심소 방송을 팟캐스트로 들으실 때마다 어, 본인이 그림을 그리셨대요. 그리고 그 그림을 그려가지고 그분이 예술가로서 살고 싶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그래서 뭔가 이 방송 들은 거에 대한 고마움의 표시로 저 부엉이 그림을 그려가지고 저한테 줬어요.
그리고 그거 말고요, 박사님, 어, 어, 요쪽 있군요, 요쪽. 요쪽에 옆에 있는 요거는 뭔가요? 네. 여러분, 엘카미노 로드라고 혹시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이 엘카미노 로드가 저기 캘리포니아에 보면 저 아래에 있는 샌디에고부터 저기 북쪽 오레곤까지 쭉 순례자의 길이에요. 근데 순례자의 길에는 어, 거기에서 이제 주로 이 순례하는, 특히 대부분은 이제 신부님들이죠. 이 저기 멕시코, 옛날에는 멕시코부터 그랬나 봐요. 거기서 쭉 올라와 가지고 이제 순례를 하는데, 순례를 하는 백 킬로미터 정도마다 수도원이 다 하나씩 있어요. 그래서 이 그 캘리포니아가 옛날에 스페인 식민지였을 때, 그리고 멕시코 땅이었을 때 그 수도원들이 쭉 있어가지고 이제 순례자들이 그 이 수도원 일종의 뭐 수도사들도 있을 뿐만 아니라 이런 순례하는 사람들의 뭐 일종의 모텔 같은 그런 역할도 옛날에는 당연히 했나 보죠. 그래서 엄청나게 많은 수도원들이 있었는데 그게 다 없어지고 몇 개의 수도원이 지금 남아 있어요. 그리고 그 수도원을 이 뭐라고 그러나요? 타일, 타일에 다 그림으로 그려가지고 저게 있는데, 저는 저에게 있어서 황심소, 또 이 위즈덤센터, 또 저 WPI 상담센터, 이런 것이 마음의 수도의 공간이다라는 것을 제가 끊임없이 느끼고 싶어서, 사실은 제가 작년인가 미국에 갔을 때 언젠가 스튜디오가 마련되면 내가 이 타일로 그 스튜디오를 꾸밀 수는 없지만 방송을 할 때 꼭 옆에 마치 수도원이라는 느낌으로 방송을 하고 싶어서 이렇게 타일을 사가지고 이렇게 탁, 예, 타일 이거 들고 오는데 힘들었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건 그렇고, 그건 그렇고, 무슨 사연 지금 또 왔어요?
안녕하세요. 이 년제 대학 정보통신학과에 재학 중인 스물두 살, 스물두 살 여대생입니다. 항상 사연을 보낼 용기와 글솜씨가 없는 것 같아 신청을 미루다가 글을 쓰게 되네요. WPI 검사는 이천십칠 년 열아홉 살에 한 번, 이천십팔 년 스무 살에 한 번, 그리고 며칠 전인 이천이십 년 스물두 살에 한 번, 총 세 번 했습니다. 열여섯 살 때부터 불안과 우울 등으로 상담을 다니다 열일곱 살 때 조현병 아니면 조울증이라는 병명을 가지고 병원에 가서 약을 먹기 시작하였습니다. 열아홉 살 때 잠시 정신과 약 복용을 중단했다가 수능 직후 쌓인 스트레스와 대인관계에 의한 스트레스에 더해서 거의 삼 일 동안 잠을 자지 못해서 바닥을 기어다니는 생활을 하다 한 대학병원 정신과에 입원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상태는 많이 심각했습니다만 물론 현재는 많이 나아져서 잘 살고 있고요.
병원을 나온 다음에는 사람을 많이 두려워했습니다. 현재 저 자신은 지금 상태를 조현병 때문에 약을 먹고 있는 상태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복용 중인 약에 아빌리파이가 있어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고이 때는 자퇴를 했었고 고등학교 때 공부를 놓아버렸습니다. 공부를 하기 싫어서인지 고일 때부터 약을 먹어서인지는 잘 모르겠지만요. 열아홉 살 때 검정고시를 보고 아프다가 결국 스물한 살에 대학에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무언가를 잘하고 싶고 잘 되고 싶고 욕심은 많습니다만 실천하지를 않습니다. 마음이 너무 갈대 같다고 해야 할까요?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잘 모르겠습니다. 학과는 이름만 보고 들어갔지 제대로 하는 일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고 들어가서인지 이번 비대면 수업 때 이 학년인데도 불구하고 자퇴하고 싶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저글링과 프리라인 스케이트를 좋아하고 과거에는 음악을 하고 싶어 했습니다. 회피를 좋아하고 인간관계에 있어서 많이 서툰 편입니다. 이상, 자유, 구속받지 않는 삶을 추구합니다. 어떻게 살아가면 좋을지 조언을 구하고 싶습니다. 하고 싶은 일은 편입이었으나 힘들 것 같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저글링과 프리라인 스케이트 같은 예체능이 맞을까요? 아니면 편입이 맞을까요? 공부가 맞을까요? 자격증을 따서 취업하는 것이 좋을까요? 앉아서 하는 게 좋을 때도 있지만 각박하기도 한 것 같아서 답답합니다. 그래도 살자니 공부는 해야겠지만 노는 게 너무 좋습니다. 정말 아이 같네요. 공무원도 생각 중입니다. 갈팡질팡하는 저에게 도움을 주세요.
네, 갈팡질팍하는 저에게 도움을 주세요 라고 했는데요. 어, 참 어쨌든 이분 사연 여러분들 들으셨죠? 그리고 도움을 달라고 하는데 제가 이분한테 무슨 도움을 드릴 수 있을까요? 이분이 바라는 도움은 뭘까요?
근데 저는 사연을 읽으면서 혼란스러웠던 게 이분이 이상, 자유, 구속받지 않는 삶을 추구한다고 하면서 하고 싶은 일은 편입이라고 하셨거든요.
그렇죠. 그건 뭔 뜻일까요? 이분은요, 사실 자기가 원하는 게 뭔지 맞을까요? 편입은요, 아, 나는 지금 이 년제 대학을 다니니까 너무 찌질해. 그리고 찌질한 대학에 있는 학과는 더 찌질해. 그래서 이 찌질한 대학과 찌질한 학과를 벗어나기 위해서 나는 편입하고 싶어. 이런 생각을 가지죠. 편입하겠다는 거는, 이분이 편입하겠다는 건 팩트인가요? 아니면 이분의 마음인가요? 당연히 이분의 마음이죠. 그런데 제가 편입을 하는 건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하세요. 네, 상담을 신청하신 분은 자신의 병명을 조현병이라고 확신하고 계신데 그 근거가 의사가 해준 설명이나 말이 아닌 아빌리파이 사항, 오, 아빌리파이는 허가사항은 조현병뿐 아니라 우울증, 자폐, 조울증 등이 포함된다. 그러면 이분은 조현병이 아니라 우울증이라고 생각을 하던 자폐로 생각하던 뭐 상관이 있어요, 없어요? 이분 가지고 있는 문제 중요해요? 중요 안 해요? 전혀 중요 안 해요. 혼자서 조현병이니까 내가 뭐 이 생각해보고 저 생각해보고 이런 미친 짓도 해보고 저런 미친 짓도 하면서 결국에 아무것도 안 하고 조용히 그냥 있는 것도 괜찮죠? 그렇게 병명, 병 이름 팔아가지고 내가 찌질하게 그냥 이렇게 살아도 되는 거 아니에요? 라는 것을 확인받고 싶어서 조현병이라고 이야기하신 거예요. 조현병이냐 우울증이냐 자폐냐 그거 중요한 거 아닙니다. 졸업하신 후 취업하시면 좋아지실 것 같아요. 여보셔, 남의 이야기라서 하나만 한 소리를 해주시면 그건 상담 아니에요. 왜 그럴까요? 이분은 첫째, 졸업할 가능성이 없다. 네. 왜? 본인 스스로 자퇴하고 뭐 사 년제 더 번듯한 대학에 편입하려고 하니까. 그 말은 뭐냐 하면 이 년제 대학에서도 제대로 생활 못하는 애가 사 년제 대학에 편입할 가능성은 더욱더 없다? 이렇게 되는 거죠. 고등학교 이 생활도 제대로 못해가지고 검정고시로 끝냈는데 이 뭐 사 년제 대학으로 편입을 한다. 그거는 일어날 수 없는 거예요. 차라리 황상민이 내가 지금부터 열심히 몸매를 가꾸고 인물을 가꿔가지고 장동건으로 변신하겠다라는 것보다 더 어려운 일이에요.
근데 이분은 뭐 예체능이라든지 자기한테 맞는 분야를 가거나 자격증을 따거나 하면 자기 문제가 해결될 거라고 생각하신 것 같아요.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지금 본인이 이렇게 찌질한 삶을 살고 있는 건 조현병이든 우울증이든 정신과 약을 먹고 있으니까 저는 우울한 거예요. 그러면 자기한테 결코 일어날 수 없는, 또 일어난다 하더라도 결코 자기 삶을 바꾸지 않는 뭔가를 잡아가지고 그거를 하기만 하면 내가 잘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거에 또 매달리고 있다는 거죠. 진짜 자기가 바꿔야 되는 지 문제가 뭔지를 몰라가지고 무엇이 뭔지 좀 알려주시고 질문을 해주세요. 그러면서 와, 성형수술하면 돼요 박사님! 성형수술 해가지고요, 제가 장동건 필이 나는 짝퉁 장동건이 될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그게 장동건이 아니라는 거는 여러분도 알고 저도 알고 하늘도 알고 장동건은 더 잘 알아요. 그리고 장동건 마누라는요 확실히 알아요. 네, 그게 아니거든요. 장동건처럼 된다든지 장동건이 된다라는 말은. 머신건은 가능한데 장동건은 예, 뭔지는 모르겠지만 자, 국회의원 정책에 대해 발표할 때는 어, 졸더니 저를 임금 관련 설명에는 장께서 더 절심이 듣고 이런 씨. 어, 이분 쓸데없는 소리를 내가 모르고 또 읽게 됐네요. 예, 지금 이 사연과 관련된 질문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지금 거의 댓글 달아주시는 수준이 이분이 지금 사연 보낸 수준하고 거의 비슷한 것 같은데 얼마나 지금 이 사연에 대해서 할 말이 없었으면 그러냐. 자, 이분은요, 사실 지금 정신병이라고 이야기하고 정신병 약을 먹고 있는 자신의 상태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을까요? 사연에서는요, 지금 잘 살고 있다라고 표현했어요. 그러니까 본인이 정신과 약을 먹어가지고 힘들다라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본인은 정신과 약을 이 계속 먹는 거는 본인이 지금과 같은 생활을 계속 유지하는 데 있어서 절대적으로 필요해요. 여대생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답이 없네. 아니요, 답이 있어요. 지금 그 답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답이 없다니. 자, 그러면 제가 이야기했잖아요. 이분의 문제는 이 진짜 자기 문제가 뭔지를 파악하는 것이 너무 중요하다는 거예요. 지금 와서 내용을 모르겠네요. 다음 사연에 집중할까요? 그래서 내 사연을 다시 한번 읽어봐 주실래요?
안녕하세요. 이 년제 대학 정보통신학과에 재학 중인 스물두 살 여대생입니다. 항상 사연을 보낼 용기와 글솜씨가 없는 것 같아 신청을 미루다가 글을 쓰게 되네요. WPI 검사는 이천십칠 년 열아홉 살에 한 번, 이천십팔 년 스무 살에 한 번, 그리고 며칠 전인 이천이십 년 스물두 살에 한 번, 총 세 번 했습니다.
아, 그런 건 중요하지 않으니까 빼고 핵심 되는 부분만 좀 읽어주세요. 예.
열아홉 살 때부터
지금 잠깐만 요 화면을 그대로 보고 있으면요. 이 WPI 프로파일 딱 보면요. 뭐 이천십칠 년에는 이분 휴먼으로 나오죠. 그죠? 이천십팔 년에는 리얼하고 로맨으로 나와요. 그리고요, 재밌는 거는 이천이십 년 처음 이제는 아주 뚜렷하게 로맨에다가 culture와 매뉴얼이 있는 이 상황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지난 삼 년 동안 정신과 약을 먹는 동안에 자기가 정신병 환자라는 거는 분명하게 그거를 자기 생활을 유지하는 자시, 자기의 정체성으로 만든과 동시에 진짜 휴먼 성향을 보이고 휴먼과 relation이 높으면 상당히 오지랖 넓고 사회성이 좋은 사람이 정신과 약을 먹고 우울하고 조용히 있는 인간으로, 특히 어, 그 유명한 로맨 매뉴얼, 로맨 매뉴얼에 한량기가 있으면 로맨 매뉴얼 culture가 되는 요거로 이런 인간으로 바뀐다는 거를 그대로 보여줬다는 거죠.
이렇게 되면 자책하고 자기 있는 상황을 변화하는 것을 거부하고 그 다음에 여전히 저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라고 하는 거를 WPI 프로파일이 그 변화까지도 그대로 알려주는 이 놀라운 상황이라는 거죠. 이럴 때 이분은 너가 어떻게 이 상황을 바꿀 수 있다, 뭐를 해도 답정너처럼 본인이 막연히 생각하는 정답을 그냥 계속 앵무새처럼 이야기하고 그게 되기만 하면 차라리 예수님이 다시 환생해가지고 당신을 구원할 그때를 기다리시는 게 맞을 겁니다. 비나이다 비나이다 예수님 다시 오세요. 이렇게 하시면서 빨리 하늘나라로 가는 게 더 당신의 변화에 빠를 겁니다라고 이렇게 상담하면 이게 상담이에요. 저주의 굿판을 벌리는 걸까요? 아니면 팩폭이 될까요?
저주의 굿판이요.
저주의 굿판이라고요? 예, 이런 분들은 구원을 믿지 않는 분이다라고 우리 목사님이 말씀하셨던 것 같아요. 이 이제 여러분들하고 직접 여러분들이 패널이 돼가 사이버 패널이 돼가지고 저한테 질문을 하세요. 네, 휴먼이 자신의 특성을 못 살려서 좀비로 가면 로맨 성향으로 보일 때도 있다고요. 이렇게 또 아는 척 하시는 분도 있는데, 예, 맞긴 맞는데요. 더 중요한 거는요, 지금 이 우리 패널이 뭐라고 그랬냐면요, 방송 끝나고 나니까 아니 바뀔 생각이 일도 없으면서 사연은 왜 보내가지고 우리 이렇게 힘들게 만드냐 이렇게 하는데, 그 말을 제가 바로 받아가지고 아니 방송이 제대로 참가할 생각도 안 하면서 방송에 오는 분하고 심리가 같다는 거 혹시 아세요? 그랬더니 오이 본인이 방송 참가하기 전에 이 짜투리 방송 만들 때 나한테 한 소리 들어서 멘붕 상태라고 그랬어요. 그래, 나도 방송 오기 전에 약 먹어가지고 지금 제정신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더니 분위기가 아주 이렇게 화기애애하게 된 이 방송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다는 거 아니에요. 그 그럼요, 분위기 좋았죠.
저희 분위기 좋아요.
자기 자신의 현재 마음에 대해 스스로 질문하고 벗어나기 위한 노력을 해야 하는 거죠. 왜 자꾸 어째 그렇게 잘하노? 머리로만 아는데 몸이 안 움직여가지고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일단 자기 생활관리, 자기 몸 관리가 아주 중요하죠. 저희 친구도 정신과 약을 먹고 살고 있어요. 네, 그런 친구 많아요. 저 친구는 삼십 년 동안 그렇게 먹고 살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상담을 해준다 해도 어, 저하고 한 시간, 두 시간 다 이야기하고 나서 상민이 너는 하나님을 믿지 않아서 난 너하고 이야기하면 하나님한테 가서 죄를 지은 것 같아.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 구원의 예수님을 황상민 박사님이라고 생각하고 용기 내어서 사연을 보낸 건 아닐까요? 개뿔! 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디 감히 저를 예수님께 비유를 해요. 차마 제가 저도 죽고 나면 천당 가고 싶어요. 지금 저를 지옥으로 보내시려고 지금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코로나 이후 뒤바뀐 세상에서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변화된 세상에서 나는 어떻게 살아남고 살 것인가에 대한 답이 긴급한 지금, 대한민국 최고의 심리학자, 한국인 맞춤 성격검사 WPI 창안자 황상민 박사가 코로나 위기를 넘어서 이겨낼 수 있도록 진로, 일, 비즈니스 등 현재 직면한 인생의 어려움에 대한 일대일 성격 맞춤별 실용적인 해법을 제시합니다. 이젠 꿈조차 꾸기 어려운 대학생, 직장을 잃을지 몰라 불안한 사람들, 매출 하락과 보이지 않는 미래에 답답한 자영업자와 씨이오, 위기 극복과 성공 수업이 긴급한 여러분들 모두 칠월 사일 WPI 초급과정 워크샵에 참여하세요. 온라인으로도 참여 가능합니다. 신청 문의는 위즈덤센터.
잘 살고 있다 생각하다가도 떠오르는 불안한 마음이나 살면서 생기는 문제를 그저 남의 탓으로 돌리곤 했는데 그런 행동이 나의 성향, 내가 가진 특성 때문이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워크샵에서 저의 WPI 프로파일에서 채워야 할 부분을 찾게 되어 그것을 더욱 발전시키려 노력 중이고 계속 적극적으로 저를 알아가는 공부를 하고 싶습니다.
십이 세 아들이 있는데 더블유피아이를 몰랐을 때는 감정적으로 아이를 대해 후회를 많이 했었어요. 그런데 더블유피아이를 배운 뒤 어떤 식으로 아이를 대해야 하는지 알게 되자 우선 제 마음이 많이 편해졌고 아이와의 관계도 편안해졌어요. 결혼을 앞두고 저에게 주는 선물로 워크샵을 신청했어요. 저 같은 성향의 사람은 어떻게 지내야 하는지 알려주셔서 결혼 후에도 내가 어떻게 지내야 하는지 도움이 되었어요. 재밌으면서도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지금 칠월 사일 WPI 초급과정 워크샵이 선착순 모집 중입니다.
위즈덤 센터가 삶을 고민하는 많은 분들에게 사회적 기업 활동으로 무료 상담을 받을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상담 비용이 부담스러우신 분, 자신의 고민이나 아픔의 정체가 무엇인지 알지 못해 상담을 주저하셨던 분을 위해 상담 기회를 제공합니다. 상담을 통해 자신의 마음을 확인하고 자신의 문제에 대한 통찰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람들을 잘 알면 좀 더 잘 지내지 않을까? 사람의 성격을 알 수 있는 검사 WPI. 내 성격도 알아보고 친구들의 성격도 알아보며 사람들과 더 잘 지낼 수 있는 비법을 WPI 검사에서 찾아보세요. 알아가는 재미가 쏠쏠하답니다. 검사는 황상민의 심리연구소 사이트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황상민 박사님과 일대일 비공개 상담을 할 수 있다고요? 비슷한 WPI 프로파일 상담 사연을 봐도 알 수 없었던 자신의 본질적인 문제를 파악하고 생각지도 못했던 실용적인 해결 방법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자기 삶의 통찰을 얻으시고 반복되는 문제에서 벗어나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세요. 관련 문의는 위즈덤 센터로 연락 바랍니다.
때론 귀여움으로,
때론 멋진 스타일로,
때론 호통으로,
또는 날카로운 통찰로 당신의 불면을 밝혀줄
때론 허당미까지. 황상민의 심리상담소가
훨훨 날아갈 수 있게 작은 약속이 모여 후원해주세요.
응원해주세요. 당신의 후원으로 쑥쑥 크는 황심소.
해피나눔을 통해 후원 가능합니다.